에, 게임하다가 흠칫한 나니나니. 어디서 많이 본 모양? 어, 왜 이렇게 찌찌가 커 보이지? 왜지? 나보다 훨씬 큰데? 이건 키운 거 아니야? 마리엘 모델링의 기본이에요. 기본 의상이고.
빈부격차예요.
아니야. 아, 진짜 아니에요. 저도 마리엘 중에선 큰 편, 큰 편이야. 얘가 뭐 폭력왕 같은 거 먹겠지.
고모 머리가 큰 거 같은데 저분은 아래쪽 벨트가 가려지네요. 찌부격차.
뭐 했다니까 분명히. 이거 뭐 넣었어. 마리엘이 이럴 수 있을 리가 없어요. 이렇게 안 커 마리엘. 그럴 리가 없어. 잠깐만요. 얘가 마리엘이거든요. 마리에로.
마리엘보다 큰 거 보니 마리엑셀 아닐까요?
마리 쓰리 엑스엘. 이봐! 이봐!
고모 시간이 지나면 커지는 걸 성장기라고 불러요 핫.
이씨, 칠백칠십칠 살에 어떻게 크냐? 아니 얘가 비정상적으로 마리엘 중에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거예요.
아, 확인해보니 모델링 마리엘 맞네요.
어, 하지만 찌찌는 마리엘의 것이 아니긴 하네요. <laughs> 약겜 약겜. 찌찌만 조금 억지로 어거지로 키운 것 같아요.
확대 수술했네. 했어.
부럽다. 아니, 너무 크다 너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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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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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, 좋아요.